옳지. 봐봐. 저게 뭐야? 이거 봐. 이야. <laughs> 이야, 너네가 좋아하는 무 이만큼이나 주고 가셨어. 어마. 어마. <laughs> 까미 하나 물어. 하나 물어. 크림이도 하나 물어. 빨리 물어. <laughs> 물고 갈 거야. 자, 자, 크림이도 이거 하나 물어. 자, 크림이도 하나 물고. 자, 쪼꼬는 뭐 물래? 자, 쪼꼬도 하나 물어. 가자, 이제 물고. 쪼꼬도 물어. 자, 이거 물고. 물어. 물어. 쪼꼬는 물지 모른대. 아니야, 쪼꼬 한번 넌 이거 있잖아. 이거 해. 빨리 와. 깜, 빨리 와. 이거 물어. 니 거. 니 거잖아. 물고 가자. 크림아 가자. 물고 가자. 물고 와. 물고 와. 그래, 물고 가자. 이제 씻어줄게. 가자. 가자, 크림 가자. 가자. <laughs> 그럼 뭐 씻어줄게. 크림아, 빨리 와. <laughs> 빨리 가자. 물고 가자. <laughs> 물고 가자. 씻어줄게. 혜지야, 나 그거 칼 줘. 크림 쪼꼬 빨리 와. 옳지. <laughs> 까마 그거 씻어서 먹어야 돼. 빨리 씻어. 누나 줘. 줘. 깜보 씻어줄게. 빨리 줘. 씻어야지. 씻어야지. <laughs> 빨리 줘. 씻어 먹자. 주세요. 넣으세요. 넣으세요. 아니야, 나. 흐흐흐. 으유. 씻어줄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씻어서. 씻어줄게. 알았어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자, 옳지. 자, 크림이. 아이고. 자, 크림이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아이, 맛있어. 지저분하게 먹어. 조금 벌써 다 먹었네. 크림 맛있어?
<laughs> 쪼꼬 다 먹고 먹고 싶지? 어이, 먹고 싶어. <laughs> 됐다, 끝. <laughs>